안녕하세요, 털보입니다. 오늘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다녀와서 지금 만리포 해수욕장인데 모임이 있어가지고 이쪽 펜션에 왔어요. 그래서 오늘 잡은 물고기를 회를 떠서 먹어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그 회뜨기 담당으로서 회 뜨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초보지만 한번 어, 먹을 수 있게 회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어, 우선 음, 얘가 놀래미, 어, 노래미죠. 노래미. 얘는 농어. 오늘 잡은 거예요. 얘는 우럭입니다. 일단은 어, 세 마리를 가져왔고요. 어, 어떤 것부터 뜨지? 가장 큰 거 농어부터 제가 떠보겠습니다. 일단 어, 손질은 기본적인 건 다 했어요. 비늘 치고 내장 제거하고 수분까지 쫙 뺐습니다. 어, 우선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초보기 때문에 여러 번 칼을 대요. 음. 어, 아직 살아있는 것 같아요. 어, 움직이는 게 잠깐만. 움직이네요. 전문가는 아니기에 저는 반반씩 뜹니다. 이렇게 하면 살이 분리가 됩니다. 우선 제가 목장갑을 꼈는데, 제가 사용하는 목장갑 같은 경우에는 어, 새 목장갑을 가지고 어, 세탁을 한번 합니다. 예. 약간 락스를 살짝 넣어서 어, 이왕이면 새 목장갑보다는 이렇게 세탁을 한번 해서 쓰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칼 같은 경우에도 뭐 일반 가장 좀 저렴이 칼을 사서 직접 숫돌로 갈아 쓰는 편이거든요. 또 회를 치는 데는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정말 잘 뜨려고 해서 못 뜨는 거지, 그냥 먹을 수 있게끔만 뜬다고 생각하고 칼을 갖다 대면 어, 초보자도 쉽게 저처럼 이렇게 칼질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반반씩 조금씩 이렇게 결을 보면서 뼈를 보면서 이제 진도가 나가시면 어렵지 않게 회를 뜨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오래전부터 이미 회를 많이 떠왔기 때문에 초보치고는 조금, 예, 약간 능숙한 편이에요. 다행히 지금 펜션 아니라서 아주 시원한 환경에서 회를 뜨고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포만 떠놓을게요. 자리가 없기 때문에 바로 어, 는 우럭, 우럭 가겠습니다. 어, 아까 어, 이거 잡을 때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어, 정말 손맛이 끝내주는 것 같더라고요. 낚싯대가 엄청 휘어졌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살려서 피를 뺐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예, 어창에서 먼저 죽어버려가지고 예, 피 빼기는 성공을 못하고 먼저 죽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어, 약간 살결에 피가 좀 머금고 있어요. 보시면. 예. 어, 안타깝게도 살이 약간 좀 물른 느낌이 나서 음, 음, 조금 아쉽네요. 예. 자, 요거는 이제 해동지거든요. 해동지는 그 참치 해동할 때 쓰는 건데 인터넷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어요. 요거를 구입을 해놓으면 어, 몇 년을 쓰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업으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맨날 회를 치는 건 아니니까. 예, 저도 한 삼, 사 년 됐나? 한 사, 오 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쓰고 있어요. 많이 남았습니다. 아마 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 정도 사두시면, 한 박스 정도 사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겁니다.
네. 아, 놀래미가 오늘 농어 캐스팅에 놀래미가 엄청 나왔거든요. 예. 제가 캐스팅으로 놀래미 잡는 법은 거의 뭐 마스터한 것 같습니다. 예. 사이즈는 제가 좀 큰 걸로 꺼내긴 했는데 다 사이즈가 또 괜찮았어요. 캐스팅으로 나온 녀석들이. 그래도 오늘 또 고기도 먹고, 예, 다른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큰 녀석들로 해서 한 마리씩만 가져왔어요. 그리고 말하다가 삑사리가 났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예, 회 뜨면은 매운탕을 사실 뼈로 안 끓이거든요. 왜냐면 어머니가 하도 제가 살 한 점 없이 발라놨다고 <laughs> 매운탕을 안 끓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자, 우선 이걸 가지고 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꼬리 끝부분을 잡고 칼 각을 너무 세우면 안 돼요. 그리고 껍데기를 당기면서 칼을 지그시 밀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갑니다. 뭐 제가 뼈를 먼저 제거했는데 그건 뭐 스타일마다 틀리니까 먼저 껍데기를 이제 벗겨내시고 뼈를 제거하셔도 상관없어요. 음, 끝에는 자, 그리고 꼬리부터 잡고 칼각을 너무 세우면 중간에 껍데기가 빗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히 세워서 같이 당겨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갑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동제를 쓰는 이유가 이렇게 회를 뜬 다음에 해동지에 말아서 잠깐이라도 보관을 해주시면 어, 잠깐이나마 또 수분이 빠져서 어, 정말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방법을 쓰거든요. 잠깐이지만, 예. 이렇게 우럭 같은 경우에도 어, 좀 아쉽네요. 이게 좀 살이 어, 지금 보니까 상태가 약간 물른 것 같아요. 피를 한번 제거를 해주시고, 어, 이렇게 해서 음, 잘 나갔죠? 마찬가지로 네, 해동지에 싸둡니다. 해동지에. 자, 마지막 농어. 음. 음. 어, 탄력 있어요. 농어살이 탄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맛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자, 꼬리부터. 자, 나갔죠? 예. 이것도 해동지에 싸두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해동지로, 예, 해동지로 감싸서 수분을, 어, 썰기 전까지라도 최대한 수분을 없애줘요. 그리고 이 부분도 사실은, 어, 뱃살인데, 음, 아주 맛있는 부분이에요. 음. 저는 예전에는 뼈를 하나하나 발랐었는데, 아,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지금, 지금 이 순간에도 되게 고민 중이에요. 어떻게 해서, 왜냐면 지금 맛을 봐야 될 사람이 두 사람이 있는데 그냥 편하게 막 떠버리겠습니다. 음, 뼈 없는 부분으로 해서, 그리고 여기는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원래 이렇게 해서 그냥 먹습니다. 예. 깨끗하게 해서 아, 잘라버릴게요. 여기 자, 걸리네. 어, 뼈가 음. 아, 반 성공. <laughs> 반 성공했고, 어, 위쪽부터 날릴게요. 어우, 야, 기름이 자연산인데도 뱃살이라 그런지 기름이 장난 아닙니다. 아이고, 어. 보이시죠? 음, 죽음입니다. 죽음. 얘도 마찬가지로 해동지로 깨끗이 닦아주시고, 음, 끝에는 좀 애매한 데는 잘라버릴게요. 그냥 어차피 얘도 마찬가지로 잘라버리고 그냥 지금 뭐 그냥 보여지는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있으니까 잘라버리고 깔끔하게 뼈를 발라버리겠습니다. 아, 성공. 깔끔하게 나왔죠? 이것도 한번 잘 쳐볼게요. 아, 아, 장난 아닙니다. 예. 자, <laughs> 농어예요. 어. 꼬리 쪽이 거의 뭐 질길 정도로 쫄깃쫄깃해. 예, 꼬리 쪽은 살에서 무지개 빛깔이 납니다. 예, 굿이에요. 자, 아, 이건 진짜 이 접시에 올려놓는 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대충 쓸어서 그냥 막 산처럼 쌓아놓고 먹다가 이제 이쁘게 해놓으려니까 안 되네. 일단 다 펼쳐놓으면 뭔가 모양이 나오겠죠. 오늘 하이라이트 뱃살. 이거는, 야, 이건 식감을 위해서 세로로, 이건 좀 새롭게, 아니지? 이렇게 사선으로 해야지. 어, 저 끝에다가 써놔야겠다. 여기다가. 이거는 널찍널찍하게 쓸어야지 식감이 살아나요. 예. 자, 어씨, 여기 뼈가 있어. 뼈가 안 빠졌나 보네. 응, 뼈 뺐고, 오케이. 야, 이 칼 들어가는 이 소리도, 아, 아삭아삭하네요. 아삭아삭. 그래, 놀래미는 이렇게 그냥 막 썰어놔야 돼. 그래야 맛있어, 놀래미는. 그냥 막 썰어야 돼. 포기. 예. 자, 아, 완성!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아, 열심히 떠서 예쁘게 논다고 놨는데 예쁘게 놔졌는지 모르겠습니다. 회를 뜨는 것보다 어, 접시에 예쁘게 놓는 게 사실 더 힘든 것 같아요. 어, 테두리 쪽이, 바깥쪽이 이제 농어예요. 이쪽이 이제 농어고, 얘는 농어 뱃살, 그리고 얘는 놀래미, 예, 노래미고요. 얘는 우럭입니다. 우럭이 약간 좀 피가 안 빠져서 색이 좀 약간 좀 빨간데요. 그래도 아주 신선한 상태에서 회를 뜬 겁니다. <laughs> 아, 오늘 뭐 제대로 한 끼도 못 먹어서 지금 이제 먹어야 되거든요. 내려가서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뭐 저희끼리 오늘 모임이기 때문에 저희끼리 먹어서 죄송하고요. 다음에 혹시라도 기회가 된다면 구독자 여러분들께 신선한 자연산 회를 한번 어, 대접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제가 어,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